이거 질문 많이 하세요. 이제 전화도 가끔 받고 있거든요. 그 초콜릿은 드시면 안 돼요. 어, 덕분에 돈은 많이 못 버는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제가 팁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수제초콜릿장인김씨 채널을 하신 지는 칠 개월째이신데 구독자가 오백 명이 안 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람이 하는 일이 최선을 다한다고 해서, 어, 다 잘 되는 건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든 꾸준함이 중요하다고 보고요. 제가 가진 가장 큰 장점이, 음, 근면 성실이니까 죽지 않는 한 최선을 다하고 꾸준히 활동할 계획입니다. 어, 근데 아직도 오백 명을 못 넘는 건 좀 심한 것 같네요. 구독하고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다크마니아에 무가당 생크림이 들어가잖아요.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가지고 계세요. 왜 레시피에 무가당 생크림을 넣게 되신 건가요?
어, 이건 처음에 다크마니아를 만들게 된 게 만성당뇨이신 저희 어머니 때문에 만든 거잖아요. 처음에는 무가당 생크림 없이 그냥 딱딱한 식감의 무설탕 초콜릿을 만들어 드렸는데 어머니께서 이제 너무 딱딱해가지고 드시질 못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매장에서 다양한 분들한테 이제 임상 실험을 진행을 했었거든요. 어, 생초콜릿 형태, 즉 무는 초콜릿에 대한 호감도가 단연코 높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문의를 받다 보면 유제품 자체를 못 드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생크림이라고 하면 엄청 경계를 하세요. 사실 다이어트를 위한 칼로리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저희 다크마니아가 어느 정도 해결을 한 제품인데도 그러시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지금 다크마니아 스마트 스토어 리뷰를 보시면 많은 분들이 만족해 하시고 특히 이제 맛이나 식감에 대해서도 좋은 점수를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제품이 출시가 될 수는 있겠지만 지금 다크마니아의 레시피는 변경할 계획은 없는 상태입니다.
소비 기한이 출고 후 삼십 일인데요. 좀 짧은 거 아닐까요?
맞아요. 짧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어, 사실은 다크마니아의 재료가 카카오 매스, 카카오 버터, 그다음에 알룰로스 백 퍼센트 분말, 무가당 생크림인데요. 이 모든 재료들의 소비기한이 육 개월이 넘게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재료들로 만들어진 다크마니아는 소비기한 또한 길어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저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소비기한을 출고 후 삼십 일로 측정한 것은 이 수제 초콜릿의 보관에 대한 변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안전계수라고 하는데요. 계산식은 조금 복잡할 수는 있는데 여하튼 그 안전계수 때문에 소비기한을 출고 후 삼십 일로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말이 나왔으니까 이제 드리는 부탁 말씀이 있습니다. 저희 다크마니아의 하루 섭취 권고량이 삼십 그램이잖아요. 날마다 드셨다고 하면 일주일에 이백 그램 한 통 정도 드실 수 있거든요. 좀 넉넉히 잡아도 이 주에 이백 그램 한 통 정도 드실 수 있어요.
택배비가 부담되시겠지만 한 번에 왕창 사셔서 그 냉동실에 놓아놓고 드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그런데 적당히 그때그때 사셔서 소비기한을 넘겨서 드시는 경우가 생기지 않도록 해주셔야만 합니다. 통 옆에 붙어있는 날짜가 소비기한이 아니고 그게 출고일이잖아요. 그날로부터 삼십 일이니까 적당히 사셔서 드신다고 하면 절대 소비기한을 넘겨서까지 드시는 경우는 없을 것 같습니다.
판매하는 에스디 다크마니아의 상세 페이지에 있는 영양 성분 검사표는 몇 퍼센트 카카오 함량을 측정한 것인가요?
어, 카카오 함량 칠십이 퍼센트예요. 성분 검사표에서 중점적으로 보시는 게 열량, 칼로리죠. 그 다음에 이제 당류, 트랜스 지방, 콜레스테롤 수치 정도일 건데, 어, 카카오 함량별로 봤을 때 칠십이 퍼센트가 가장 걱정이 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칠십이 퍼센트가 알룰로스 함량이 많으니까 당류가 검출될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이걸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칠십이 퍼센트가 안전하다라고 하면 팔십사 퍼센트나 구십이 퍼센트는 당연히 성분이 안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카카오 함량 칠십이 퍼센트의 영양 성분 검사표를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다크마니아를 받아보신 분들 중에 초콜릿 표면에 하얀색의 물질이 묻어있다고 하시는데 이건 뭔가요?
아, 이거 질문 많이 하세요. 이제 전화도 가끔 받고 있거든요. 예, 다크마니아는 이제 카카오 열매에서 나온 버터가 들어가잖아요. 이 버터가 실온에서는 고체 상태로 있는데요. 음, 흰색과 반투명의 중간 정도 되는 색을 띠고 있습니다. 참고 사진 보여드릴게요. 레시피상으로는 칠십이 퍼센트가 가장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간혹 이제 칠십이 퍼센트를 구매하신 분들 중에 다크초콜릿 표면에서 하얀색이 보인다는 분들이 계시죠. 어찌 보면 이 곰팡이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먼저 다크마니아의 재료들 중에서 카카오 베이스, 카카오 버터, 그 다음에 알룰로스는 습기가 거의 없기 때문에 곰팡이가 서식할 환경이 안 되고요. 그럼 무가당 생크림이 범인이 될 수 있다는 건데, 일단 무가당 생크림은 소비기한이 최소 육 개월은 남은 제품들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삼십 일 만에 상하거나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재료에서는 특별히 문제가 될 소지가 없고요. 또 다른 가능성은 보관 방법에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냉장 보관을 하잖아요. 그럼 이 깨끗한 재료로 만든 다크 초콜릿을 냉장 보관을 했는데 삼십 일 안에 곰팡이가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제가 팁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초콜릿을 드시려고 뚜껑을 열었는데 하얀색 무엇인가가 보였어요. 아무래도 불안해. 그러면요, 집에 헤어드라이기 있으시잖아요. 열풍으로 놓으시고 초콜릿을 가까이 대보세요. 곰팡이라고 하면 열풍을 쏘여도요, 바로 사라지지가 않을 것이고요. 카카오 버터라고 하면 사람 체온에도 녹기 때문에 바로 녹아내리기 시작할 거예요. 만약에 열풍으로 쏘였는데 초콜릿은 녹는데 하얀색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그 초콜릿은 드시면 안 돼요.
설명이 좀 길었는데 다크 초콜릿을 받으셔서 바로 열었는데 하얀색이 보인다고 하면 그건 카카오 버터니까 안심하고 드셔도 되세요. 어, 저희가 다 철저히 확인을 하고 발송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단 이십 일 정도 지났는데 뚜껑을 열었을 때 하얀색 이물질이 보였다라고 하면 혹시 모르니까 헤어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녹여보시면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에 제품의 가짓수가 네 가지인데 새로운 메뉴를 추가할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일단 지금 그 네 가지 중에서 세 가지가 스틱 초콜릿이에요. 어, 십이 구, 육 구, 삼 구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제품이 달랑 두 가지입니다. 아, 저희가, 어, 이천이십오 년 올해에는, 어, 유제품을 못 드시거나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무가당 생크림을 뺀 들어가지 않은 무설탕 다크초콜릿 출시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월 정도에 출시가 될 거고요. 어, 레시피는 완성이 된 상태인데 성분 검사 때문에 조금 지체되고 있어요. 그리고 당뇨이신 분들한테 이제 견과류가 좋거든요. 특히 의학적으로 아몬드가 좋아요. 그래서 이제 견과류가 들어간 초콜릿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고객님들께서 보여주신 사랑과 관심에 비해 저희가 일손이 많이 부족합니다. 제가 조금 더 열심히 해야 하는데, 음, 올해 최소 두 가지 정도 메뉴가 추가될 수 있도록 제가 정신 바짝 차리고 뛰어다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님들께 하고 싶은 이야기 한마디만 해주세요.
제가 천 번, 만 번을 말씀드려도 부족할 정도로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시청자님들 덕분에 생전 처음으로 연예인 기획사, 뭐 신문사, 유명 잡지, 그리고 뜻하지 않은 공공기관에서까지 저희 다크초콜릿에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사실 사업을 이십 년을 넘게 했지만 잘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약간 소질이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사업이라는 게 이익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상황이 변하게 되면 그에 따라서 이제 사업의 방향, 사업주의 마인드가 빠르게 변해줘야 하는 건데, 저는 조금 반대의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저는 일단 제가 세운 원칙을 쉽게 바꾸거나 벗어나는 걸 좀 싫어합니다. 고집도 센 편이고요. 고지식하기도 하고요. 약간 꼰대 같은 성향이 있는 거죠. 그래도 제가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은 제 성격이 이 수제 초콜릿하고는 아주 잘 맞는 것 같아요. 웬만하면 잘 흔들려 본 적이 없으니까, 어, 돈이든 사업의 성장이든 뭐 그러한 유혹이 저한테는 크게 느껴지지는 않더라고요. 덕분에 제가 만들어내고자 했던 초콜릿을 만들게 됐고 그걸 꾸준히 같은 퀄리티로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덕분에 돈은 많이 못 버는 것 같아요. 시청자님들한테 이렇게 제 속내를 말씀드리는 것도 어떻게 보면 공표하는 거죠. 저희는 정직하게, 꿋꿋이, 고집스럽게 최선을 다해서 초콜릿을 만들어 갈 거고요. 어, 여건이 되신다면 제가 진심인지 거짓말쟁이인지, 어, 지금처럼 꼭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게 저희한테는 성장의 에너지가 되는 것 같고요. 말이 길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수제 초콜릿 장인 김씨 큐 앤 에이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후에도 또 질문들이 다양해지면 이런 자리를 한 번 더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더 유익한 다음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